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현 시대만큼 소통을 강조하던 시대가 있었나 싶습니다. 옛날에는 친구와 연인을 제외하면 상명하복이 대화의 방법처럼 되었었습니다. 그것이 예의로 여겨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학교나 회사를 넘어서 심지어 군대에서까지도 소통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소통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서로 막히지 않고 잘 통하는 것을 소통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대화나 정보의 공유 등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양방향으로 흐르는 것을 우리는 소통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잘 소통하고 있습니까? 혹시 일방적으로만 흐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잘 소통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시는 장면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무려 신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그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고 소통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으면 그것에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신은 우리에게 원하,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존재이거나 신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명령을 하는 수직적 관계로 보통은 인식을 합니다. 이방 신들을 보면, 그를 섬기는 것들을 보면 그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소통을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와 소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다고 알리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현 상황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왜 시위대 뜰에 갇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삼십이 장 오 절 하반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라, 가두었음이었더라. 아멘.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이 바벨론 왕에게 항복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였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아직 이스라엘이 함락되지 않았고 바벨론의 포로, 포위 상태에 있다라는 상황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이 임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절에서 하나님을 서술하는 부분은 창세기 일, 이 장의 단어들을 사용하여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즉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어 일을 행하시고 성취할 수 있는 언약관계의 주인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삼 절에서는 하나님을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부르짖으라 라고 번역된 단어는 카라라고 부르다로 번역, 많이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부르다로 번역이 된 것은 시위대 안에 갇혀있는 이 예레미야의 상황이 반영된 자연스러운 번역으로 보여집니다. 부르다라는 것은 부르짖다와 비교해서 일반적으로 가까이 있는 상대를 부를 때 사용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 사용이 되었음을 보게 되지요. 이것은 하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부를 때 굳이 큰 소리로 외쳐 부르지 않아도 되는 거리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어떠한 짓을 하든지 이스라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그들과 가까이 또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멀리 있는 존재를 부르듯 큰 소리로 외쳐 부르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출애굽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사람의 종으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들이 애굽 사람들의 압제로부터, 압제로부터의 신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주기로 하신 것을 이루기로 작정하셨지요. 여러분, 혹시 주만 바라볼지라 라는 제목의 찬양을 알고 계십니까? 이 찬양의 가사 중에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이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녀인 이스라엘과 우리들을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소통이 가능하도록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신음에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힘겨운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의 사 절, 오 절 말씀은 왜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해 갈대아인들에게 포위가 되어 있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국을 헐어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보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 노여움과 분함 그리고 이스라엘의 악행으로 인해 이스라엘을 돌아보지 않고 얼굴을 가리어 갈대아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왜 노여워하고 계시고 분해하고 계셨습니까? 또 이스라엘은 어떤 악행을 저질렀습니까?
삼십이 장 말씀을 보면요. 이는 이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들을 그 이방신들의 자신, 심지어는 자녀들을 그 이방신들에게 제물로 바치는 만행까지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셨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몇 차례 경고를 하셨지만 하나님과의 소통을 중단한 이스라엘 민족이 무시하여 하나님께서 이들을 바벨론에게 넘겨 교육시키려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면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 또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바벨론은 각 나라의 문화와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가 아닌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로마에게도 이게 해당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빈틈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는, 그분을 바랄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관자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성이 시체들로 가득 차고 전쟁에서 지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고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보던 얼굴을 가리어 그들을 돌아보지 않으셨기 때문이라고 밝히셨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일을 당하게 두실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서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아이를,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때론 강한 훈육이 필요함을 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경고를 하셨지만 이스라엘과의 소통을 원하셨지만 듣지 않았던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갇혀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니까요. 이렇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정신 차리게 하여 구원하시려고 갈대아인들을 바벨론 왕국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것을, 것에 대한 언약도 해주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칠 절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아멘. 오 절에서 얼굴을 가리시고 이스라엘을 외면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육 절에서는 이제 나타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서 포로에게 도, 칠 절에서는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처음처럼 세우시며 팔 절에서는 죄악을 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칠 절, 팔 절의 말씀은 육 절에 하나님이 나타내셨기 때문에 생겨난 부수적, 부수적인 일이고, 중요한 것은 이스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시 나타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성경 구절 중 하나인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가슴에 새기고 있지 않습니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이 바뀐 것은 갈대아인들의 상황이 바뀌거나 이스라엘 민족을 대하는 방법이 바뀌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외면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시 하나님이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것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것을 바라기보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를 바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필요한 어떤 것보다 그 하나님을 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 겁이 많기로 유명한 양떼가 누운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소통을 중단한 이스라엘의 고난과 그럼에도 그 사랑을 못 이겨 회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소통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을 통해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응답하고 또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응답할 수 있는 삶을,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바랄 수 있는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힘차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